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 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 어제 지금 현재 새벽, 그리고 참 정신이 맑고 좋은 시간입니다. 어, 요즘 이제 한 팔 년 동안 거의 뭐 아스팔트 나가서 데모질하고 국가 정상화를 위해서 뭐 기득권들과 싸움을 하고, 그다음에 그 거기에 대한 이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구글 유튜브라는 구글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어, 이용해 가지고 영상을 올려놓았습니다. 정치, 뉴스, 사회운동하는 영상이고, 어, 사기 탄핵 이후에 그 이제 우리가 투쟁하는 영상이었는데, 어, 구글 유튜브가 그 칠 년 전, 한 오 년 전에는 이렇게 크지 않고 그랬어요. 그런데 한국에 진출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그들이 이제 뭐 그 왕서방이고 곰은 재주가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챙겨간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들이 엄청난 대한민국의 광고 수익과 우리 그 촬영자들이 올려놓은 영상을 통해서 엄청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어, 그들이 뭐 커뮤니티 규정에 위배된다고 해가지고 제일 처음에는 이제 뭐 데모하고 그런 영상을 엄청나게 키워주고 그러더니 지금 이제 그게 이제 괴롭힘의 대상이 된다고 해가지고 영상을 삭제해버리고 경고를 주고 또 경고를 한 번, 두 번 연타로 주고 또 한 번 주고 해가지고 채널을 폭파시켜버리고 그럽니다. 그래서 막 이거 뭐 이상한 논리고 그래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경고를 받고 그러니까 구글 유튜브에서 메일이 오고 그러면은 이 정신 노이로제가 걸립니다. 칠 년 전 그들이 제일 처음 시작하고 그럴 때는 엄청나게 막 저기 뭐 애원하면서 매달리다시피 하면서 영상을 달라고 하더니 이제 그 우리가 겨울에 그 추운 겨울에 만든 영상, 그 더운 여름에 만든 영상을 다 삭제해버리고 그 채널을 정지시키고 그러면은 폭파되어 버리고 그러면은 그걸 뭐 찾을 방법도 없어요. 자, 다행히 이제 그 또 다른 또 영상 플랫폼이 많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또 그 하던 일을 또 계속 하게 됩니다. 저 아스팔트에서 그 만난 그, 그 대한민국의 지성 이제 학자이신 그 이상진 박사님의 그 이상향이라는 책에 대해 가지고 제가 공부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그 동지분들이 같이 이제 공부하는 마음으로 제가 좀 이게 책을 읽어 나가고 그렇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모든 그 저작은 저작은 그 사용자는 그 이상진 박사님에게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상진 박사님이 그 생각이고 그렇습니다. 제일 장 이상향의 정의는 무엇인가? <coughs> 하나, 이상향의 정의 및 이상향을 찾게 된 동기. 이상향과 유사한 단어로는 극락, 천당, 실낙원, 유토피아, 파라다이스 등이 있다. 그런데 필자는 여기서 그러려니 하는 이상향은 영령, 영령은 이제 죽은 사람들이 사는 곳을, 것을 말하고 그러죠. 영령들이 사는 내세의 극락이나 천당을 뜻하는 것은 전혀 아니고 인간들이 사는 현세의 지상 낙원을 그리려는 것이다. 먼저 내세의 낙원을 상상해보자. 그곳은 병도 없고 늙지도 않고 재화가 무진장하여 생활에 부족한 것이 없고 선녀들이 춤추고 노래 부르는 분위기에서 각자가 원하는 취미생활을 제한 없이 즐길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지상의 낙원도 대충은 천국과 같이 건강하고 풍요롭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러나 내세의 낙원과 현세의 낙원 간의 차이점은 천국에서는 원하는 재화가 신의 조화에 의해서 무진장하게 제공될 것이라고 짐작할 수 있는 것에 비하여 현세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는 필요한 자원과 상품과 서비스가 한정되어 있다는 것이다. 따라서, 따라서 지상의 이상향은 건강하고 풍요롭게 즐겁게 사는데 필요한 물자와 서비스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공평하게 분배하느냐의 문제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세상이라고 할 수 있다. 인류는 오랜 역사를 통해서 이상향을 설계하고 건설하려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추구해왔다고 추정된다. 그러나 오늘날 현실을 살펴보면 부자 나라도 있고 가난한 나라도 있으며 국민이 행복해하는 나라도 있고 국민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나라도 있어서 각국의 상황은 천차만별이라고 해야만 할 것이다.
그러면 무엇이 이와 같은 차이를 벌려 놓았을까? 거기에는 지리, 역사, 영토, 민족 등 수많은 환경적 요인이 있을 수 있다. 풍부한 천연자원이나 아름다운 경치나 넓고 기름진 국토 때문에 살기 좋은 나라가 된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다. 그런데 국민들의 노력으로는 어쩔 수 없는 자연적 여건은 여기서 이야기할 주제가 아니라고 본다. 중요한 것은 유사한 환경을 가진 국가 간에도 많은 차이를 내고 있는 경우를 우리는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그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하는가? 그것은 중요한 것은 환경적 요인이 아니라 각국 국민들이 자각과 노력이 각국 간의 차이를 낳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내세의 천국을 그리면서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러나 그 사람들조차도 최선의 천국보다는 그에 못 미치는 현세의 낙원을 더 원한다고 보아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세의 낙원 이상향을 건설하는 것이 매우 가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다. 동물 세계의 원리는 약육강식의 원리가 적용되는 곳이다. 인간은 현명하기 때문에 자연의 원리, 약육강식대로 개인 간에 투쟁을 하면서 살다가는 공멸, 함께 멸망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공생하는 방법을 찾아서 인류 사회를 발전시켜왔다. 그것이 관습이요, 도덕이요, 법질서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원리를 깨달아서 관습과 도덕을 따르고 법 질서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법을 지키지 않으면 불이익이 돌아온다는 사실 때문에 법을 지키는 것이다. 그런데 이 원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 중에는 법망을 교묘히 피해서 타인과 사회에 피해를 끼치면서 자기만이 이익을 취하려는 이기주의자들이 되려는 성향이 있기 마련이다. 선진국일수록 법, 법 질서가 확립되어 이기주의자나 범법자는 살아가기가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 놓았고, 후진국일수록 사악한 이기주의자들이 성실하고 선량한 사람보다 더 쉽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각종 제도와 법 질서가 엉성하게 되어 있는 것이 현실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이 책은 이상향 이 책인데 인터넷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자, 음, 또 다음엔 또 이제 또 이 편을 또 삼 편을 만들어 가지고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분간 이제 구글 유튜브 쪽에서 제가 올린 모든 영상을 이제 뭐 채널을 이제 폭파시킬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 정확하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구글 유튜브 쪽에 영상 안 만들고 그 이제 새로 생긴 곳에 영상을 좀 만들어 가지고 올리겠습니다. 그래도 뭐 이제 좋은 영상은 좋은 그 생각과 진실된 영상은 목소리는 사람들이 경청을 합니다. 자, 배가 너무 불렀어요. 그리고 지금 저 신생 이제 그, 그 간장이라는 그 중국말로 하게 되면 깐짱 정화 뭐 월드라고 해가지고 뭐 에포크 타임스, 에포크 타임스하고 미국 쪽에 있는 미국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이 그 만들어 놓은 것인데 뭐 일 년 정도 됐는데 어 제가 좀 이제 그쪽을 좀 이용할 생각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이제 생방송 그 실시간 그 생방송 시- 그게 이제 생방송하고 그러는 것을 이제 실시간 스트림이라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그래요. 근데 그쪽에 자본이 좀 투자되고 그러면은 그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아마 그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갈, 가고 그리고 이제 뭐 그 뭐 아시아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 또 미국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 전 세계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 이 그 그 베이징에서 워낙 저 중국 공산당이 탄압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들이 말을 하지 못하고 그래요. 뭐 그들이 이제 많이 이용하고 우리 뭐 한국 사람들 전체 해외까지 있는 우리 한국 그 사람들 다 포함해도 해도 일억 오천만 명이 안 돼요. 한 일억이 안 되고 그러니까 뭐 우리는 소수고 그러지만은 지혜로운 민족이고 그러니까 지혜로운 민족과 겨루고 그러니까 뭐 그 우리 생각을 전 세계에 또 뿌리고 그래야죠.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어, 현재 시간 새벽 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한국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지금 녹화로 어, 만들어졌고 페이스북, 램블, 어, 그리고 깐짱 월드, 간장 월드에 동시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